구산중 교과서 162페이지에 있는 4번 문제예요. 여기서 얘는 이제 평균이 10이라고 했기 때문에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8 더하기 10 더하기 17 더하기 m을 평균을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다 더해서 개수로 나눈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한 게 10이다 해서 4를 여기다 곱하고 얘네 더해서 넘겨서 m 값을 구해주시면 되는 문제고, 그 다음에 이 문제가 조금 헷갈릴 것 같아요. 중앙값이 10이다. 그래서 일단 m이 이게 크기 순으로 있다고 뭐 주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m을 제외한 나머지 숫자들을 크기 순서대로 나열을 해주고 그 다음에 m의 위치를 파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m의 위치가 첫 번째 여기에 들어간다. 그러면 얘네들의 중앙값이 9가 되기 때문에 10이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m은 여기에 있으면 안 되고, 두 번째 m이 만약에 여기에 있다. 그러면은 얘네들의 중앙값이 10이 돼야 되니까 그때는 m이 10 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m의 위치가 여기가 아니라 만약에 여기 요쪽에 있다. 요렇게 해도 또 중앙값이 똑같이 10이 돼요. 근데 만약에 m의 위치가 여기에 있다. 그럼 얘네들의 평균을 구해야 되는데 10과 17의 평균이 중앙값이 10이 안 되기 때문에 m은 여기 자리나 여기 자리에 있어야 되고 그때 둘 다 m 값은 10이 나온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162페이지에 있는 5번 문제고, 제 생각으로는 그 분산을 계산하는 문제 말고는 이렇게 범위를 묻는 문제가 여지껏 출제가 많이 안 됐어서 범위를 묻는 문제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데, 우선 자료의 개수가 얘처럼 5개가 주어지면 홀수개면은 중앙값이 반드시 이 자료 안에 있거든요. 홀수개면은 그러니까 요렇게 얘 가운데 있는 게 반드시 중앙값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일단 미지수를 제외한 나머지들을, 그러니까 기역으로 문제를 만약에 풀어본다면 미지수 A를 제외한 나머지 숫자들을 다 배치를 해줍니다. 25 그리고 30. 근데 여기서 중앙값이 누가 돼야 되냐? 중앙값이 25라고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얘가 중앙값이에요. 그러면은 얘를 기준으로 대칭을 이뤄야 되기 때문에 A의 위치가 어디로 가야 되냐면 요쪽에 있어야 돼요. 오른쪽에. 25보다 오른쪽에. 그래야 개수가 딱 맞아. 요렇게 있어야 개수가 맞아. 그래서 A 값이 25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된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A가 25가 돼도 괜찮아요. A가 25여도 이렇게 25, 25, 30 순서대로 써도 얘가 중앙값이 되기 때문에 요 A가 25가 들어간다는 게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은 니은을 이제 보기를 해석을 해보면 얘는 자료가 짝수개이기 때문에 이 자료의 중앙값이 여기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35를 제외한 나머지 숫자들 30, 40, 43을 크기 순서대로 나열을 했을 때 얘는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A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 중앙값이 여기 35 안 됩니다. 그리고 얘를 그럼 지워보고 A의 위치를 내가 만약에 요 사이에 있다고 생각을 해봐도 40과 A의 그러니까 40보다 큰 숫자랑 42랑 중앙값 35 안 돼요.
그러면은 다시 여기, 그러니까 지금 될 수 있는 위치가 여기나 여기를 넣어 볼 건데 만약에 여기를 먼저 넣어봤다. 그러면 여기 30과 40이 중앙값이 35가 딱 맞기 때문에 A 위치가 여기 딱 적절해요. 근데 만약에 A가 여기에 있다. 만약에 이렇게 됐을 때 A와 40에 그러면은 중앙값이 35가 되려면, 이게 35가 되려면 A가 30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A가 30보다 작거나 A가 30까지 괜찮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A의 범위는 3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그래서 A의 범위를 기역과 니은의 범위를 합쳐줘서 25보다 크거나 같고 30보다 작거나 같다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문제는 구산중 교과서 173페이지에 있는 문제고 3번 문제인데 당연히 뭐 편차, 표준 편차나 아니면은 분산을 계산하는 문제도 나오겠지만 식의 값을 뭐 평균과 분산을 거꾸로 이용해서 얘를 식을 만들어서 식의 값을 찾는 문제도 네, 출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평균이 6이라고 주어졌고 첫 번째 정보, 그 다음에 분산이 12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평균과 분산을 가지고 얘네들을 찾아볼게요. 첫 번째 먼저 평균을 써준다면 식을 9 더하기 5 더하기 11 더하기 x 더하기 y 모든 자료들을 다 더해서 자료의 개수로 나눠줬을 때 이게 평균이 6이 나온 겁니다. 그럼 여기서 x 더하기 y 값을 찾아낼 수 있는데 6, 5, 30에서 얘네들을 빼주게 되면은 얘가 x 더하기 y가 여기가 아까 25였고 30에서 빼주면 얘가 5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분산을 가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분산 구하는 과정을 편차들을 다 제곱해서 더하고 총 개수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그럼 편차를 구하기 위해서 이 자료들에서 평균 6을 빼줍니다. 9에서 6 빼면 편차. 자, 편차 구하는 과정이에요. 편차는 자료에서 평균 뺍니다. 9에서 6 빼면 3, 5에서 6 빼면 마이너스 1, 11에서 6 빼면 5, 그 다음에 x에서 y 빼고, 아, x에서 y 빼는 게 아니라 x에서 6을 빼고 y에서 6을 빼고, 그럼 이 5개 자료의 편차들이 나오게 되고 이 편차들을 다 제곱해서 더하고 총 자료의 개수인 5개로 나눠주게 되면 얘가 바로 분산이 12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얘를 정리할 때 5를 여기 12에다 곱해서 65변 만들어 놓고 분자를 전개할 때 여기 있는 요 분자를 전개할 때 차수별로 전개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x제곱, y제곱을 먼저 써주시고 여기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12y가 생겨서 마이너스 12로 묶어서 x 플러스 y로 써주시고 36, 36이어서 72 되고 여기 9랑 1 더해서 10, 그 다음에 얘 25 이렇게 된다. 근데 우리가 아까 x 더하기 y의 값을 여기 5라고 구해놨다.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5를 집어넣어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값이 나와요. 근데 이제 보통 문제에서 이제 x제곱하고 y제곱까지만 구하라고 하면 좀 쉬운 문제인데 얘는 조금 이제 각자 각각의 값을 구해야 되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5를 집어넣어서 여기 이렇게 72, 10, 25, 60 이렇게 되고 여기 지금 x랑 x 더하기 y 자리에다가 5를 집어넣어서 계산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걸 이제 다 정리해서 넘겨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아까 얘를 정리했을 때 여기가 100 더했더니 107이었고 얘랑 더해서 마이너스 47이어서 그러면 마이너스 47을 넘기면 여기 플러스 47이었고 넘기면 마이너스 47이 돼서 13이 남아요. 그러니까 제가 계산을 지금 네, 머릿속으로 하면서 계산해서 여러분들 계산기 쓰시던지 뭐 계산을 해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구한 자료의 값이 x 더하기 y가 얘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3이란 걸 아는데 우리는 x랑 y의 값을 각각 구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 식을 y에 대해서 정리를 합니다. 그럼 y에 대해서 정리를 한다는 건 y 놔두고 x를 넘기란 얘기예요. 그래서 5 빼기 x식으로 만들어주고 y 자리에다가 얘를 집어넣어줘요. 대입법처럼. 그러면 x제곱 여기 5 빼기 x의 제곱 그 다음 13이 되고 전개를 해서 2차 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돼요. 여기 x제곱 x제곱 두 개 돼서 2x제곱 얘 마이너스 10x 플러스 25인데 13을 좌변으로 넘겨줘서 12 그리고 이제 2, 다 2의 배수기 때문에 2로 나누고 인수분해해주면 2랑 3이야. 그래서 x가 2 또는 3이야. 근데 x가 2면 y가 3일 거고 x가 3이면 y 값이 2가 될 건데 문제에서 x가 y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x가 y보다 작은 요게 답이겠네요. 그래서 x는 2고 y는 3이야. 답을 이렇게 찾아주시면 돼요. 173쪽에 있는 4번 문제고 원래 이제 여기 지금 이 표에서 보면은 뭐 마이너스 8, 마이너스 5, 저거 원래 이 애들 편차들이 보통 여기에 나오고 얘네들을 합치면 0이 돼야 되는데 이게 지금 얘네들의 점수에서 평균을 뺀 게 아니라 원래 평균을 빼야 편차잖아요. 근데 원래 거 평균을 뺀 게 아니라 지현이 점수를 뺐대. 그래서 얘가 그럼 당연히 0이 안 나올 거야. 왜냐면 지현이 점수가 평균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얘네들을 다 더해보면 마이너스 10이 돼요. 원래 우리가 평균 얘네들 여기서 원래 점수에서 평균을 빼서 편차를 구했을 때 0이 돼야 되잖아. 근데 얘가 마이너스 10이 나온 거야. 그 얘기는 얘에서 얘를 뺐을 때 이게 마이너스 10칸이 됐다는 거는 이 학생들마다 2점씩이 다 네, 차이가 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가 0이 되려면 반대로 생각하면은 플러스 10을 해줘야 되니까 각자 학생들마다 2점씩을 더해주면은 원래 편차가 돼요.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2, 3, 4 이렇게 구해요. 그럼 얘네들을 다 더해봐봐. 0이 되는지. 0이 됩니다. 그럼 이게 원래 학생들 점수의 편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평균이랑 벌어지는 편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요거로 나눴던 게 2점이 더 낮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편차를 구하려면은 같은 점수에서 평균을 빼는 건데 이 학생들의 점수는 변하지 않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뺀 게 더 크니까 얘가 지금 점수가 더 낮게 나온 거거든요. 이 차이가. 그러니까 지연이 점수가 평균보다 2점이 높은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은 지금 1번에서 이 평균은 지연이 거보다 2점이 낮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1번 답은 평균이 지연 점수보다 2점 낮습니다. 네. 그럼 이제 편차들 구했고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2, 3, 4 원래 거 편차를 구했고 분산을 구하려면 이 편차들을 다 제곱해서 더하고 5로 나눠주면 된다. 요걸 계산을 해주시면 요게 3번의 정답이 되겠네요. 14쪽에 있는 문제 해결력 문제이고 이 문제는 출제 가능성이 매우 높은 문제예요. 이게 지금 편차가 나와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편차를 합치면 얼마가 돼야 되냐면 0이 돼야 돼요. 그럼 여기 빈자리 메밀국수 거를 구할 수가 있어. 뭐 메밀국수 거를 뭐 여기 편차를 x라고 놓는다면 8 더하기 x 마이너스 4 더하기 11 빼기 5가 0이 돼야 돼요. 그래서 x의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구하시면은 얘가 마이너스 9고 얘가 플러스 19니까 더하면 플러스 10이야 넘겨서 마이너스 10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마이너스 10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내가 구해야 되는 건 표준 편차니까 평균, 그러니까 편차들의 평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평균 구하려고 다 더하면 빵 된다 했어. 그래서 마이너스를 없애기 위해서 이 편차들을 다 제곱해서 여기 11에는 이거 쓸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다 제곱하고 더해서 자료의 개수, 짜장면, 메밀국수, 된장찌개, 삼계탕, 냉면 요 5가지 자료의 개수로 나눠주면 이 5개 자료의 편차들의 제곱의 합을 평균 구한 게 나오고, 근데 이렇게 계산하면 얘는 분산이에요. 근데 우리가 표준 편차를 구하려면 답에다가 분산에다가 루트 씌운 거야. 이걸 계산해서 루트 씌워주면 이 분산의 양의 제곱근 값이 표준 편차가 됩니다. 근데 학교 시험에서 이게 소수점으로 이걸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없어서 그냥 분수 나오면 분수 나온 대로 계산을 해주시고 유리화까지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75페이지에 있는 수학적 추론 문제고, 이 문제는 제가 그 학원에서 설명할 때 분산 수업할 때 좀 쉽게 푸는 방법 말씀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자료가 이렇게 주어지고 A, B, C, D, E 여기서 얘 평균이 여기 16이라고 나와 있는데 평균이 16이고 뭐 예를 들어서 분산이 뭐 얼마라고 할까요? 분산이 뭐 36이고 표준 편차가 6이었다 했으면 뭐 바뀐 자료들 있죠. 새로운 자료들 4A-3, 4B-3, 4C-3, 4E-3까지 이 자료들, 바뀐 자료들의 새로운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이 원래 것 평균에다가 얼마를 했었냐면은 똑같이 평균은 4배하고 3을 빼줬어요. 그러니까 16에다가 얘는 여기 평균 16에다가 4배하고 3을 빼주시면 되는 거였고, 분산 같은 경우는 여기 더하고 빼는 거는 관계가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앞에 곱해져 있는 숫자들 있잖아. 곱해져 있는 숫자들의 제곱배만 해주면 된다 그랬고, 표준 편차는 더하고 빼는 거 관계없고 요 앞에 있는 숫자들 곱한 거에 절대값만 곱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부호 뗀 숫자만 곱해주시면 된다. 이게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가 객관식으로 나왔을 때 이런 문제를 좀 간단하게 푸는 방법이었고, 근데 만약에 슬프게도 이 문제가 서술형으로 나온다면 다 적어야 하니까 다 적어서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근데 여기서 중앙값 얘기가 나왔는데 중앙값은 제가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중앙값도 똑같이 여기다가 평균처럼 4배하고 3 빼시면 됩니다. 네. 어쨌든 제 생각에는 이게 중앙값으로 시험 문제 안 나오고 여기서 지금 평균이 이 문제에서 평균이 16이고 그 다음에 분산은 안 나와 있지만 제 생각에 분산이 나올 것 같아요. 문제에. 그래서 여기다 분산을 제가 그냥 숫자를 임의로 뭐 4라고 적어봤습니다. 분산이 4일 때 네, 요 값을 계산하는 방법 네, 해드릴게요. 그럼 평균을 우리가 처음에 있는 지금 ABCD 이거의 평균을 구한 게 16이었어. 그러니까 ABCDE 얘 합은 얘를 곱해서 80이 돼. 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분산이 4였어. 그럼 요 식으로 분산은 어떻게 표현하냐? 있잖아. A에서 16 빼고 그 다음 B에서 16 빼고 그 다음에 C에서 16 빼고 그 다음에 E에서 16 빼고 이 자료들을 다 평균 빼가지고 제곱하고 더한 거를 5로 나눈 게 분산이 4였어. 이건 제가 그냥 쓴 겁니다. 문제에서 없는데. 이렇게 됐어. 그럼 이제 새로운 자료 걸 구하래. 근데 이거는 뭐 차수별로 정리하기에 진짜 엄두가 안 나요. 그래서 일단 놔두시고 요 지금 새로운 자료 거에 네, 새로운 자료에 네, 평균과 분산을 구해볼게요. 그러면은 새로운 자료가 여기 지금 요렇게 돼 있는데 이 새로운 자료는 4A 빼기 3, 4b 빼기 3 해서 4, 2 빼기 3까지를 다 더해서 얘를 5개로 나누면 되는데 이거를 제가 차수별로, 그러니까 문자별로 정리해서 쓸게요. 4, A, B, C, D, E 더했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다섯 번 있으니까 마이너스 15 해서 다 더한 거를 5로 나눴어. 그럼 여기에다가 80을 집어넣어주면 여기 합한 게 아까 80이었거든. 그래서 곱해주면은 8, 4, 32, 320에서 15 빼고 얘를 5로 나눈 거야. 그래서 얘 계산한 게 300 얼마가 되죠? 305가 되죠? 이걸 5로 나눠주면 새로운 평균이 61이 됩니다. 이게 새로운 평균이에요. 그럼 우린 또 뭘 구해야 되냐면 새로운 분산을 구해야 돼. 그래서 이 자료들에서 새로운 평균이었던 61을 빼. 그게 편차야. 새로운 편차. 그럼 4a 빼기 3에서 61을 뺐어. 그러니까 4a 빼기 3에서 61을 뺐어. 그러니까 4a 빼기 64가 돼요. 4a 빼기 64 쓰기 귀찮아서 64의 제곱. 이 편차들을 다 제곱해서 합치고 5개로 나눈 거가 새로운 분산인데 여기 얘가 4의 배수다 보니까 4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나올 때 이 제곱한테 걸려서 16으로 나옵니다. 근데 모든 자료에 똑같이 다 이렇게 16이 나올 거야. 그래서 16을 앞에다 묶어서 써. 그러면 여기 안에 5분의 남고 얘 지금 4가 묶여 나왔어요. 그럼 안에 a 빼기 4 묶였어. 16의 제곱부터 2 빼기 16의 제곱까지. 여기 지금 4로 묶인 애들이 제곱 걸려서 16으로 나와서 앞에 16 이렇게 묶인 겁니다. 됐나요? 근데 지금 이 부분을 어디서 봤냐면 여기 이 부분 얘를 어디서 봤냐면 아까 제가 정리해 놓은 게 이 부분이거든요. 얘가 4예요. 4. 그래서 이 자리가 4입니다. 그래서 16하고 4를 곱해 주셔서 얘를 64라고 구하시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분산 어떻게 구한다 그랬냐면은 곱한 거에 여기 4 곱한 거에만 영향을 받는다 그랬고 곱한 거에 제곱배 영향을 받는다 그랬죠. 그러니까 4에다가는 4의 제곱배인 16을 곱해서 64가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177페이지에 있는 2번 문제. 네. 그리고 얘 문제를 읽어보면은 학생 6명의 영어 점수를 크기 순으로 나열을 했을 때 세 번째 학생의 점수가 76이래요. 그럼 이거를 써볼게. 앞에 2명 있고 세 번째가 76이고 그리고 나머지 6명이니까 3명을 더 그렸어. 그러면 우리가 중앙값 얘기가 나왔을 때 중앙값이 얘네 둘이 이렇게 했을 때 중앙값이거든요. 그러면 중앙값이 78이 되려면 요 네 번째 학생의 점수는 80이 돼야 돼. 얘네들을 더해서 둘로 나눈 게 78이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 80이어야 되고, 근데 82점짜리가 들어왔대. 그럼 82점짜리는 뭐 얘가 몇 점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쪽에 끼거든요.
82점짜리가. 그럼 여기 한 명 있고 한 명 있고 그러면은 얘가 어쨌든 80보다 큰 쪽에, 그러니까 요 오른쪽에 위치하게 될 거고, 그럼 여기 오른쪽에 3명, 그리고 80 기준으로 왼쪽에 3명, 얘가 딱 가운데 낑긴단 말이야. 그래서 7명 점수의 중앙값은 80이 됩니다. 177쪽에 3번 문제고 얘는 사실 뭐 어려워서 풀려고 한 거는 아니고, 네, 요 최빈값하고 중앙값 얘기 좀 해드리려고요. 평균은 저도 진짜 소름 돋아서 계산을 못할 것 같은데 어쨌든 최빈값은 제일 많은 것 찾으시면 되고 얘죠. 그래서 얘 계급을 뭐 10에서 25를 읽지 않고 요 애들은 뭐 5, 요 애들은 15, 요 애들은 25, 요 애들은 35, 요 애들은 45, 요 애들은 55 요렇게 찾아가지고 제일로 많은 애들 얘가 최빈값이 15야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는 거고, 근데 중앙값 읽을 때 얘가 40명이잖아요. 그럼 학생이 총 40명이 이렇게 20명, 20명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그럼 요 가운데 애들이거든. 그러니까 40명이니까 짝수개니까 중앙값을 20번째하고 21번째 학생의 가운데 값이 중앙값이 돼요. 근데 개수를 세보면, 학생 수를 세보면 여기가 지금 21명입니다. 21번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20번째 학생이랑 21번째 학생이 둘 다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 중앙값도 20이 아니라 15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20, 만약에 예를 들어서 20 여기까지의 합이 얘가 14가 아니라 13이었어. 그럼 여기가 20명이고 그 다음 21번째 학생이 여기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20번째 학생 거는 계급값이 15가 되고 얘 거는 15가 되고, 이때 21번째 학생은 여기, 그러니까 여기에 20명까지 들어가고 21번째 학생 여기 들어갈 테니까 얘는 25가 되거든요. 그때는 중앙값이 20인데 이 문제는 여기가 14야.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21번째 학생까지 다 들어가요. 20번째, 21번째가 다 여기 두 번째 계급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냥 중앙값이 15가 돼요. 뭐 평균은 얘 이렇게 사람 수 다 곱해가지고 다 더해서 40명으로 나눠주시면 나옵니다. 객관식 문제로 1, 2, 3, 4, 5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나올 수 있는 문제예요. 편차의 합은 항상 0이다. 맞는 말이에요. 편차들 다 더하면 0이에요. 표준 편차는 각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각각 편차를 다 제곱했어. 이렇게 뭐 편차들 다 제곱했어. 그래서 이걸 평균 구했어. 자료의 개수로 나눠서. 그게 누구냐면 표준 편차가 아니라 분산이에요. 2번이 설명하고 있는 내용은 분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표준 편차는 그 구한 값을 루트 씌운 게 표준 편차인 거야.
그래서 여기 니은 보기는 표준 편차가 분산으로 바뀌면 맞는 말이고, 그 다음 평균이 클수록 산포도의 값이 작다. 산포도는 분산입니다. 분산 혹은 뭐 표준 편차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평균이 클수록 산포도가 값이 작다. 예를 들어서 저 그래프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우리 문제집에서 봤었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A 집단과 B 집단의 뭐 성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성적. 여기서 지금 평균은 누가 높은 거냐면 B 점수가 높아요. B 학생들의 점수가 높아요. 근데 얘가 지금 분포가 퍼져 있어. 그러니까 얘는 잘 본 애와 못 본 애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편차가 큰 거야. 근데 A 집단은 성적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점수가 당연히 높겠지. 큰 쪽에 있으니까 얘가 70점이면 뭐 30점이야. 평균은 B가 더 높은데 A 집단은 근데 평균에 이렇게 오밀조밀 모여 있어. 산포도가 이렇게 그 퍼져 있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작아. 그러니까 평균이 클수록 작다? 얘는 평균과 상관이 없어요. 산포도는. 평균이 큰데 산포도가 큰 경우도 있고 평균이 작은데 여기 오밀조밀 모여있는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평균과 산포도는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디귿은 그래서 틀렸어요. 관계가 없습니다. 작다 크다가 아니라 관계없어요. 그 다음 리을을 보면 편차의 절대값, 떨어져 있는 거리가 작을수록, 그러니까 절대값은 거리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편차가 떨어져 있는 거리가 작을수록 변량이 평균에 가깝습니다. 조금 떨어져 있을수록 평균에 이렇게 모여있다. 지금 A 상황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맞는 말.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풀어드릴 문제인데 얘도 네, 출제 가능성이 네, 있는 문제일 것 같아요. 표준 편차가 주어져요. 근데 표준 편차가 뭐냐면 분산한테 루트 씌운 겁니다. 그러니까 표준 편차는 분산한테 루트를 씌운 거니까 다시 제곱을 해주면 분산이 3이야. 그러니까 사실 표준 편차 정보는 분산으로 이렇게 바꿔서 쓰셔야 돼요. 자, 평균이 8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 자료들을 평균을 써서 나타내면 얘네 ABCD 자료 다 더하고 개수로 나눈 게 평균이 8이야. 근데 분산은 우리가 어떻게 쓰냐면 편차들을 제곱해서 더한 걸 자료의 개수로 나눈 거다. 그럼 편차는 어떻게 구하냐? 자료한테 평균 빼준 게 편차다. 그래서 분산 이용하려고 편차를 또 써보면 A 빼기 8, B 빼기 8, C 빼기 8, 약간 욕 같은데 D 빼기 8, 네, 이렇게 편차들을 구해요. 그래서 이 편차들을 다 제곱하고 더해서 4로 나눈 게 이게 분산이 3이다 쓰시는데, 아까 그 어떤 앞에 있는 문제들에서 뭐 새로운 자료들 4A 빼기 3, 4B 빼기 3 요거 구할 때는 제가 이 식을 변형을 손을 안 댔어요. A, B, C, D를 다 전개하는 게 소름 돋아서. 근데 얘는 이 식에 주어져 있는 꼬라지가 봐보세요. 얘 평균을 구하란다. 그러면은 A제곱, B제곱, C제곱 여기 다 안 보이네요. 얘를 데리고 이렇게 이쪽으로 당겨오자. 네, 여기서 d제곱까지 다 더해가지고 얘를 4를 더한 게 이거의 평균인데 그럼 이 값이 필요한데 얘를 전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전개하셔야 돼요. 근데 4를 여기 먼저 3에다가 오른쪽에 먼저 이항을 해주고 나서 차수별로 정리를 할게요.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 내가 원하는 값이야. 마이너스 16, A 16, 아이고 16 말하니까 갑자기 네, 시리가 네, 16, A 16, B 16, C 16, D 이렇게 해서 16으로 묶어주면 A, B, C, D의 합이 되고 그 다음에 8 제곱하면 64, 64, 64, 64, 64 곱하기 4는 256이네요. 암산한데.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값이 얼마였냐면 요게 4개를 다 더한 값이 4, 8에 32였어요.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d제곱을 얘네들 계산하고 여기 더해서 넘겨가지고 계산해서 요 값을 4로 나눠주는 게 요거 얘네들 제곱한 거의 평균이 된다. 구하시면 돼요.